좀 놀래서 지금 카메라를 켰어요. 이렇게 하면서 지금 시간이 계속 흐르고 있어요. 아, 진짜 이거 <clears throat> 아, 목이 메이네. 잘 가세요, 아저씨. 자, 안성은 제가 한번 와봤기 때문에 얘기를 바로 드리면, 들어오자마자 전기차 충전소 표지판이 보이는데 이쪽 방향으로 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는 환경부 충전기, 급속 충전기 100kW짜리 두 대가 이렇게 있고요. 최근까지는 아닌데 좀 생긴 지 된 현대자동차 이핏 충전소가 있어요. 그쪽으로 갈 겁니다. 여기는 좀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데라 서행을 좀 할게요. 이렇게 휴게소를 쫙 지나다 보면은 저기 EX오일 있잖아요. X오일인가? EX오일인가? 그쪽을 향해서 쭉 가다 보면요, 그 수소충전소 옆에 이렇게 유명하게 이핏이 있습니다. 지금 차량 한 대 나가네요. 조금 기다려 볼게요. 한 군데가 점검 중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위에 표지판을 보시고 한번 잘 보시고, 여기 점검 중이라고 떠있는 쪽은 가면 안 되겠죠? 지금 그쪽에 됐다가 지금 차가 옮겨 있는 것 같아. 저 기아차가 지금 점검 중 차량에 됐다가 차를 잘 옮긴 것 같아요. 저는 알고 왔기 때문에 제일 사이드 쪽으로, 여기는 지금 점검 중 아니고 잘 되네요. 여기가 제가 올 일이 좀 몇 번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수소차 충전소 쪽으로 해가지고 제일 안쪽이 충전하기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옆차가 제네시스 G80도 여기 와서 충전을 하고 있고, 저기 오른쪽으로 보이면은 아까 기아차를 넘어서 포터 EV도 보이고요. 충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수많은 이핏 충전기 중에서 전 여기 충전할 거예요. 일반 충전 눌러주시고, 저는 회원, 휴대폰 전화번호 입력을 하고 비밀번호 눌러달래요. 일단 이 결제 금액은 그냥 한 만큼만 충전됩니다. 지금 이거 장력이 또 심해가지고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이게 선이 너무, 속도가 쭉쭉 올라가죠? 좋아 좋아. 62km밖에 못 가기 때문에 100%까지는 아니어도 80%까지 웬만하면 46분 하고 가려고 해요. 라떼는 말이야. 옛날에 집밥 없었을 때는. 지금 아이오닉 한 대가 들어왔는데요. 좀 놀래서 지금 카메라를 켰어요. 60대 이상으로 추정되는 분들도 꽤 계세요. 어떻게 보면 사실 보편적인 사람들한테 단점이 이렇게 직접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지금 여기 어르신께서는 잘 하고 있는데 지금 QR코드 결제를 시도하시는 것 같아요. 삼성페이인가? 아무튼 저는 잘 모르겠지만 밖에 이렇게 직접 주유나 충전을 다 해주는 일반 시스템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한테는 더더욱이나 불편할 거거든요. 저는 애초에 처음부터 전기차를 끌었다 보니까 특별히 불편함도 없고 키오스크 결제 시스템도 사람들 의견이 되게 많죠. 지금 이거를 직접 이렇게 입력을 하고 뭔가 이렇게 입력을 하고 하는 것들이 누군가에겐 되게 익숙하지 않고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하시는 모습 보니까 처음이 아니신 것 같고
A few moments later.
지금 무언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도와주러 왔어요. 네, 전기차 끄시는 분들은 좀 착한 것 같아요, 대체로. 너무 저 청년분이 친절하신 게 뭐냐면 방금 제가 못 찍었는데 여기 충전기까지 이렇게 꼽아주셨어요. 되게 전기차에 대해서 아직은 좀 익숙하지 않고 이런 충전 시스템이 낯선 분들한테는 좀 이런 게 불편사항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왜냐면 충전기가 다 이렇게 통일되어 있지도 않고 현대자동차 충전소 따로 있고 SK시그넷 충전소 따로 있고 환경부 충전기는 대형 제비고 그러다 보니까 결제 시스템마저도 다를 수 있거든요. 어떤 충전기는 꼭 어플을 깔아야 되고 어떤 충전기는 그냥 신용카드만 있으면 되고 근데 또 사람 욕심상 더 싸게 충전하고 싶고 이렇게 하면서 지금 시간이 계속 흐르고 있어요. 이 시간에 저는 벌써 134km 충전했는데 70km까지 올라왔네. 대박. 좀 이런 순간들이 망설여지긴 해요. 도와줄까? 물어볼까? 제가 한번 나가서 도와드려 볼게요. 뭐가 잘 안 되세요?
이거 좀 가르쳐주세요.
어플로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예, 이걸로, 이거만 뭐, 되면 된다 하던데.
됐네요.
됐어요.
네. 아이오닉5 요거 맞죠?
아,
완료하고 우리 충전한 만큼 결제되니까 된 것 같아요.
예,
여기다가 대시는 거고 그냥 대시면 안 되고 아까 일반 충전 있었잖아요.
예,
그거 누르시고 회원 누르시면은 여기다 대라고 나와요. 그때 대셔야 돼요. 이거는 초고속 충전기 되나 봐요. 그죠?
4분?
와, 엄청 올라간다. 요즘 차가 좋긴 하네요. 저는 옛날 차라 초고속이 안 돼요. 아이고, 뿌듯합니다. 도와드리고 왔어요. 아이오닉5 부럽네요. 도와드리고 충전을 하다 보니까 벌써 50%가 됐어요. 아, 내가 아이오닉이었으면은 지금 완충이 됐겠죠? 고속 충전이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요? 좋다.
A few moments later.
충전 끝나시고 가나봐요. 방금 찍진 못했는데 저한테 해맑게 인사해주시고 가셨어요. <laughs> 아, 너무 귀여우셔. 네, 뿌듯하네요. 누굴 도와주니까. 별거 아닌데 젊으니까 도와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나중에 한 40년? 30년 흐르면은 막 젊은 20대 친구들한테 도움받는 그런 때가 오겠죠? 난 5년 구형차라서 더 충전하는데 우리 아이오닉 <laughs> 저는 80%까지 12분 더 남았어요. 와, 헤매고 막 도와주고 막 그랬는데 아이오닉이 먼저 가버렸어. 아, 진짜 이거 <clears throat> 아, 목이 메이네. 잘 가세요, 아저씨. 너무 슬픕니다. 옆에 차도 바뀌었어. 네, 수소 충전소는 이렇게 담당자분이 나와서 충전기를 조작해서 장력이 세 보이진 않네요. 수소가스의 지금 가격은 키로당 9,700원. 충전구도 이렇게 직접 닫아줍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 불이 들어올 때까지 딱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미출차가 된 걸 수도 있거든요. 유튜브에 실릴지는 잘 모르겠어. 재미도 없는 것 같고.